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기범입니다. 오늘의 한자 삼월 칠일자입니다. 일 번 問題が複雑に絡み合う. 問題 문제, 複雑 복잡, 絡み合う 서로 얽히다, 뒤얽히다, 문제가 복잡하게 서로 얽히다. 다음 彼の横暴は目に余る. 彼 그, 横暴 횡포, 目に余る 눈에 거슬리다, 눈꼴 사납다. 그의 횡포는 눈에 거슬린다. 다음 永世中立国スイス. 永世中立国 영세 중립국 스위스. 다음 秘密は厳守します. 秘密 비밀, 厳守 엄수, 비밀은 엄수하겠습니다. 다음 第一人者の地位を保持する.第一人者 제일인자, 지 지위, 保持 보유, 계속 유지하는 거, 제일인자의 지위를 유지하다. 다음 厳重な警戒体制を敷く. 厳重 엄중, 警戒 경계, 体制 체제, 敷く 깔다, 펴다. 엄중한 경계 체제를 펴다. 다음 細胞分裂の様子を観察する. 細胞 세포, 分裂 분열, 様子 모양, 상태, 상황, 観察 관찰, 세포 분열 상태를 관찰하다. 다음 팔 번입니다. ウスザンの活動状況. 우스잔, 홋카이도에 화산이 일어나는 산입니다. 이십 세기에 네 번의 폭발을 한 활화산이에요. 이십 년에서 오십 년마다 분화를 합니다.
活動状況 우스전의 활동 상황. 다음, 日本語の起源を探る. 日本語 일본어 起源 기원 探る 뒤지다, 더듬어 찾다, 탐색하다. 일본어의 기원을 찾다. 다음, みんなが反対するなら是非もない. みんな 모두, 反対 반대, 是非もない 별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모두가 반대한다면 어쩔 수 없다, 혹은 별 수 없다. 다음, 好ましい影響を与える. 好ましい 마음에 들다, 호감이 가다, 바람직하다. 影響を与える 영향을 주다, 바람직한 영향을 주다. 다음, 景気が低迷する. 경기가 低迷 그대로 읽으면은 저미입니다. 향상하는 게 여의치 않은 걸 얘기해요. 번역할 때는 이제 침체, 경기가 침체되다. 다음, 商売が不振に陥る. 商売 장사, 不振 부진, 陥る 빠지다, 빠져들다, 헤어나지 못하게 되다. 陥る 일그로 활용을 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장사가 부진에 빠지다. 다음, 強硬な態度示す. 強硬 강경, 態度 태도, 示す 보이다 나타내다, 강경한 태도를 보이다. 다음, 福祉の恩恵に良くする. 福祉 복지, 恩恵 은혜, 良くする恩恵に良くする 은혜를 입다. 복지의 은혜를 입다.
다음 십육 번입니다. 毅然として対処する. 기젠 의연, 対処 대처, 의연히 대처하다. 다음 国会に陳情する. 국가의 국회, 진조 진정, 실정이나 사정을 진술하는 걸 얘기합니다. 국회에 진정하다. 다음 外国の要人と接触する. 外国 외국, 요진 요인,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 接触 접촉, 외국의 요인과 접촉하다. 다음 厳しい監視のもとに置かれる. 厳しい 엄하다, 심하다, 능엄하다, 혹독하다. 監視のもと 감시하, 감시 아래, 置かれる 기본형은 置く입니다. 이것이 수동 형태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놓이다. 엄격한 감시하에 혹은 감시 아래에 놓이다. 다음 終身雇用の慣行を見直す. 終身雇用, 종신고용. 기업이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노동자를 해고하지 않고 정년까지 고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강고, 관행, 見直す. 이것이 타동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다시 보다 혹은 재검토하다. 네, 이것이 이제 자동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병이나 경기가 나아지다 혹은 회복하다. 종신고용의 관행을 재검토하다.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